자, 욥을 찾아온 세 친구들 중에 가장 연장자가 엘리바스였는데 이 엘리바스는 에서의 후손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엘리바스가 이제 욥에게 욥의 상황을 보면서 처음으로 입을 열어 충고 비슷한 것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이 본문 말씀이 말하려고 하는 의도를 잘 분간해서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욥기는 특별히 굉장히 어려운 책이고 또한 자칫 잘못 해석하게 되면 본래의 의미와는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을 하는 그런 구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하는 바, 그리고 이 말이 적절한 때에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선포가 되었는지를 잘 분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바른 해석만이 우리 삶의 등불이 되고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그 말씀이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이끌고 우리를 죄의 길로 서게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해버리거나 자꾸 가감해서 왜곡해버리면 하나님 나라와는 정반대로 우리를 인도하게 됩니다. 특히 자신의 신앙 경험과 가치관, 윤리관을 바탕으로 성경을 자신의 생각으로만 해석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서 벗어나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이르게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예가 이 욥기에 나오는 친구들의 경우입니다. 나중에 이 욥의 친구들은 결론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게 됩니다. 그래도 이 욥의 친구들은 기본적으로는 좋은 사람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망하게 되고 잘못되게 되면 주위에 아무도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세상의 인심입니다. 하지만 욥의 친구들은 욥이 불행한 소식을 당했다고 하자 한 걸음에 달려와 주었습니다. 욥이 그만큼 잘 살았다는 반증이기도 하지만 이 욥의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신앙을 갖고 있고 어느 정도 연륜이 느껴지는 인격자들이었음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들의 욥의 삶을 성찰하는 그 생각들은 현대 우리 신앙인들이 자주 하는 실수들을 그대로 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욥의 삶을 칭찬하면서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욥의 현재의 모습을 보고 계속해서 핀잔합니다. 욥이 잘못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좌절하고 낭망한 자에게 희망을 주려 하고 말로 가르치고 격려했던 너인데 네가 멀쩡할 때는 그랬었는데 정작 네 스스로가 재앙이 닥치니 답답해하고 놀라 낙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보면 이 문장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우리도 가끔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충고할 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조언의 말이 이 선포될 시기와 때, 장소가 적절해야 합니다. 아무리 맞는 말이라고 하더라도 이 시기와 장소가 적절하지 않으면 맞지 않은 말이 되어버립니다. 지금 욥의 상황이 어떠합니까? 어떤 상황입니까? 그렇게 의인이고 사람 좋고 긍정적이고 말씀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이 지금 자신의 생애를 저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욥의 심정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욥이 엘리바스보다 못한 신앙인이었을까요? 욥이 엘리바스가 말한 그런 내용을 정말 몰라서 지금 좌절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누구보다 자신의 처지를 잘 아는 사람이 욥입니다. 지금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삶의 의지가 없는 그런 친구들, 그런 사람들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엘리바스는 일의 경중과 그 우선순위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이 욥과의 관계 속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적절한 때와 장소의 개념을 잘 이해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지금 엘리바스의 이런 충고는 욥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모름지기 충고라고 하는 것은 충고를 함으로써 받아들이는 사람이 더 나아지게 되고 무엇인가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지금 엘리바스의 이 말은 아무리 문장상으로 좋다고 하더라도 욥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말들입니다. 오히려 이런 말은 지금 낙담하고 있는 욥을 지치게 합니다. 거기에 더해 욥에게 임한 모든 재앙이 욥의 죄 때문이며 이 모든 것을 내리신 이가 하나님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이 엘리바스의 신앙이고 결정입니다. 고난이어도 우리가 고난을 받게 돼도 그 고난이 사탄으로부터 오는 고난일 수도 있고 사탄이 이 조작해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연단의 목적으로 주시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고난이 닥쳤을 때 우리는 그 고난이 사탄으로부터 온 것인지 혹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구분하고 구별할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고통이, 고난이 닥칠 때마다 아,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구나, 이것은 사탄이 준 거구나, 이걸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후에 되어지는 일들을 보고는 알 수 있겠지만 그 상황에서는 우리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바스처럼 사람들은 자신들 좋을 대로 그 상황을 설명하고 이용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엘리바스의 신앙 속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은 나중에 이제 욥도 비슷한 실수를 하게 되는데 9절에 나와 있듯이 멸망하고 저주하는 분이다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신앙의 이유가 저주를 피하기 위해서 혹은 무서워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하나님은 그 전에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요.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게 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정체성은 저주하고 멸망시키는 분이 아니라 피조물들을 살리고 생명을 불어넣고 사랑하시고 그래서 평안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원래의 모습이십니다. 인간이 망하게 되거나 여러 가지 문제를 이 땅에서 만나게 되는 것은 우리가 행한 일, 즉 죄의 결과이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입니다. 사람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하는 것은 사탄의 일입니다. 또한 엘리바스는 욥에게 6절에서처럼 온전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행위의 완전함을 갖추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그를 용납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우리의 행위로 완성되는 그러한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서 그 사랑을 느끼고 받아들였을 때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신앙은 관계의 신앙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행위하고는 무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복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우리의 태도가 있죠. 이 태도가, 하나님께 향한 태도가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구원을 좌우하거나 우리의 저주를, 우리의 재앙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면서 오늘 하루도 실족하지 않는 참 신앙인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할 때 그 말씀이 의도하는 바가 무엇이고 이 말씀이 어떤 상황, 어떤 시기에 사용되어야 할지를 바로 알아서 항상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처럼 정말 주님 앞에서 성숙한 신앙인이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지 않고 오용하거나 왜곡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살아계신 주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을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훈련하고 배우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소원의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은 우리 교회의 재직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직분자들을 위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직분자들, 모든 성도들이 자신의 역할을 잘 해나갔을 때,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서 잘 훈련되었을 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됩니다. 우리가 우리 모든 우리 공동체에 속한 성도님들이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하는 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지금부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엘리바스가 욥에게 충고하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쉽게 실수하는 여러 잘못된 신앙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해주신 은혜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적절한 시기와 장소에서 잘 적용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한 주님의 말씀을 잘 분간하기 위하여서 함께 모여서 훈련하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잘 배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의 정욕과 세상 속에서 배웠던 세상의 시류와 세상의 가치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주님의 말씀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바로 알아서 적절한 때, 적절한 시간, 적절한 장소에서 잘 활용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데 이바지할 수 있도록 우리를 헌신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은 멸망시키시는 분이 아니라 사랑하시고 섬기며 부흥케 하시는 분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귀한 일꾼들을 세우셨습니다. 또한 모든 성도들을 이 교회의 공동체 안에 모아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크고 작은 역할까지 자신이 서 있는 그 위치에서 충실히 잘 이행하여서 이 교회 공동체가, 이 하나님의 공동체가 이 세상 속에서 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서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실현되어 줄 수 있는 전초기지의 역할을 잘 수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각 가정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그들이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항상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서로를 위하여서 중보하는 참 사랑의 공동체로 발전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있습니다. 참다운 예배자들입니다. 기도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삶이 여러 가지 많은 고난과 문제들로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힘들고 어려운 중에 있다면 그 모든 것들 주님께서 앞장서서 이 전쟁 주님께서 감당하여 주시고 우리에게는 평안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주님의 은혜 안에 살 것을 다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